자, 시즌 퍼펙트 패키지, 뭐길래 퍼펙트라는 거죠? 프리미엄 의상 선택 상자와 시즌 캐릭터 생성권, 그리고 무한한 여정의 선택 상자, 그리고 흑정령 패스까지 해서 30% 할인한다고 하네요. 시즌 퍼펙트 패키지 두 번째 거 같은 경우에는 네, 요렇게 판매한다고 합니다. 시즌권 이제 안 줄 테니 사라는 거다. 아, 이거 내가 미리 말하면은 그냥 내 추측이야, 여러분. 내 추측. 내 추측인데 요즘 펄어비스가 일부러 약간 할인을 뒤늦게 하는 거 알아요? 약간 한 박자씩 할인을 뒤늦게 해. 그러니까 막 우리의 욕구를 막 이렇게 끌어당긴 다음에 뒤늦게 이렇게 해줘. 시즌권도 사실 그러지 않을까? 솔직히 내 생각은 그래요. 두 번째 거 살만하냐고요? 두 번째 거는 그냥 간단합니다. 내가 시즌 캐릭터 생성권을 살 거고, 그 다음에 흑정령 패스를 살 거다 하는 분들한테 사면 좋겠지. 그러니까 나 어차피 이거 살 거야. 그런 분들한테는 이게 좋은 건데, 나는 이걸 살 생각이 없고 이것도 살 생각이 없는데 왜 사? 요 차일 뿐이에요. 요 차일 뿐이야. 어차피 내가 시즌 캐릭터를 키워야 된다? 그러면은 사는 게 좋죠. 예. 자, 빛나는 여정의 꾸러미가 15% 할인한다고 하네요. 이거 근데 원래 팔던 거잖아. 아, 원래 20개까지 있었는데 30개까지 늘어났나 보구나. 아. 자, 장인의 기업 패키지라고 해서 40%랑 35% 할인하고 있고요. 월향화 요정 외형 변경권이 추가되었습니다. 또한 신규 패키지 상품으로 봄날의 의상 패키지 25% 할인, 테이아의 구슬 20% 할인한다고 하네요. 테이아의 구슬 필요하신 분들은 사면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뭐 보통 원래 하는 할인율 정도라서, 예. 새로운 할인, 최대 소지무게 증가 할인을 하고요. 그리고 풍요의 울타리도 할인하고, 가문가방 최대 슬롯 확장권도 할인한다고 합니다. 아, 최대 소지무게 증가? 야, 아, 여기 있구나. 아, 사야 되나, 진짜. 아, 이거 사야 되나? 자꾸 봉인된 최대 소지 무게 증가가 날 유혹하고 있어. 자, 월간 모험 패키지라고 해서 월간 모험 상자 20% 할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클래스 펄옷들도 예, 상시 판매한다고 합니다. 이번 주에는 뭐 꼭 사야 된다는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그냥 요정작 하셔야 되는 분들 테이아이 구슬 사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시즌 캐릭터 생성권을 구매하실 사람들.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고인물들은 살 일이 없겠지만 초보 모험가 같은 경우에는 부캐들을 계속 육성해줘야 되잖아요. 그런 초보 모험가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요 정도까지 끝.